미지 등장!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혼자 오프닝을 하게 되었는데요. 지호 언니가 사실은 이제 더 이상 저희와 함께할 수 없는 개인 사정이 생긴 건 아니고요. <laughs> 저희가 이번에 사리, 아니, <laughs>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을 위해서 이렇게 각자 집에서 혼자 찍는 영상을 한번 남겨보려고 하는데요. 평소에도 어색했지만 오늘은 더 어색하네요. 그래서 오늘 저는 뭘 하면 되는 걸까요?
자, 여기 안에 적혀있거든요. 한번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경 속에 있는 음식 재료로 음식 만들기. 오케이, 오케이. 어, 굉장히 어렵지만은 한번 그럼 먼저 성경책 한번 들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했습니다.
자, 결정했습니다.
정했으니까 한번 이제 재료를 준비하러 가볼까요?
가시죠.
이제 이 재료들을 냄비에 모두 붓고 끓여주면 됩니다. 급하게 쳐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쉽더라고요. 이렇게 재료들을 다 넣어줬고요. 이제 이거를 한 오 분? 칠 분 정도만 끓여주면 된다고 하네요. 참 쉽죠? 아, 뜨- 좀 뜨겁네.
참 쉽죠?
얘는 뭐죠? 얘는 주걱에 붙은 친구 뭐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맞겠지? 제가 블로그에서 이걸 보긴 봤는데 쉽겠지 생각했는데 너무 어렵네. 어. 안심살부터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쉽게 썰었나? 자, 이렇게 완성된 거에 파마산 치즈를 <clears throat> 제가 지금 간, 간 본다고 먹었는데 겁내 맛있어요. 뿌리고 섞어주겠습니다.
어, 이 정도면 많이 걸쭉해진 것 같은데 이제? 카메라를 안 켠 사이 소금이랑 설탕도 듬뿍 넣었고요. 이제 접시에 담으면 될 것 같아요.
참 쉽죠?
따라따라딴 따라라란. 이렇게 팥죽이 완성되었는데 이래 맛있는 거를 저 혼자 먹을 수 없겠죠? 그래서 손님을 한 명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게 혼자 밥 먹으면 또 쓸쓸하잖아요. 그러니까 미지랑 같이 영상통화하면서 밥 먹어볼게요.
오늘 제 소중한 손님입니다. 어, 뭐야? <laughs> 아, 안녕하세요.
어, 우리 언니. 왜?
입천장을 세아리.
<laughs>